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소식 준비했습니다. 류순현 도지사 권한대행이 청와대에서 열린 대통령 주재 간담회에 참석해 지역 일자리 창출 등 현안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류 권한대행은 밀양 나노산단 조속 승인과 김천에서 거제 간 남부 내륙철도 조기 착공 등 지역 현안 사업에 대한 지원을 건의했습니다. 또 경상남도가 도내 항공과 금속 가공 등 4개 기업과 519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투자 협약이 순조롭게 진행되면 200여 명의 신규 일자리 창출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경남에서 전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류순현 도지사 권한대행이 지난 14일 청와대에서 열린 대통령 주재 간담회에 참석해 지역 일자리 창출 등 현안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간담회에서 정부의 일자리 추경에 따른 자치단체의 일자리 추경 신속 편성 협조 당부와 시도지사의 의견을 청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류 권한대행은 밀양 나노산단 조속 승인과 김천 거제 간 남부 내륙철도 조기 착공 등 지역 현안 사업에 대한 지원을 건의했습니다. 또 공공의료가 부족한 서부 경남의 공공보건의료 강화를 위해 거점 공공병원 설치 등 경남의 현안 사업에 대한 지원도 건의했습니다. 경상남도가 도내 항공과 금속 가공 등 4개 기업과 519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주식회사 율곡과 KAM은 사천 종포 일반산업단지에 각각 223억 원과 67억 원을 투자해 항공기 부품 제조 공장을 건설합니다. 또 주식회사 우리판넬과 선진 진공 재료기술은 함안 대산 장암 농공단지에 각각 104억 원과 125억 원을 투자해 금속 가공 및 플라스틱 제품 제조 공장을 건립합니다. 한편 이번 투자 협약이 순조롭게 진행되면 200여 명의 신규 일자리 창출 효과가 있을 것으로 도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14일 조규일 서부부지사가 가뭄 주의 단계 시군인 합천군 가회면을 방문해 가뭄 대비 농업용수 공급 대책을 점검했습니다.
이날 조규일 서부부지사는 가뭄 상황과 대책을 점검하고 민원 사항과 현장 애로사항을 청취한 뒤 가뭄 농가와 가뭄 대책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경남도는 최근 가뭄 상황에 대비해 영농 급수 대책 상황실을 운영하고 있으며 지역별 급수 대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편 도는 앞으로 가뭄 상황을 계속적으로 모니터링해 가뭄 발생 시 신속한 대응 조치로 피해가 최소화되도록 최선을 다한다는 계획입니다. 경남도가 도내 주요 유원지, 해수욕장, 공원 등 약 262개소를 대상으로 단계별 피서지 쓰레기 관리 대책을 수립해 시행합니다. 우선 사전 대비 기간인 6월 한 달 동안 전 시군의 주요 피서지를 대상으로 쓰레기 관리 상태에 대해 사전 점검을 실시합니다. 또 피서객이 집중되는 7월에서 8월까지는 쓰레기 신속 수거를 위한 기동 청소반을 운영하고 쓰레기 불법 투기 집중 단속을 실시하는 등 피서지 쓰레기를 중점적으로 관리하게 됩니다. 피서가 끝나는 9월 초에는 행복홀씨 입양 사업과 병행해 잔여 쓰레기를 수거하는 등 피서지 사후 관리를 위한 마무리 대청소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경상남도가 경남 농식품 해외 안테나숍을 중국 상해 보타구 홍태양 광장에 오픈했습니다. 안테나숍은 중국 현지 시장 정보와 소비자 선호도를 조사해 시장 맞춤형 제품 개발 및 현지 판매 마케팅 활성화 지원을 위해 운영됩니다. 판매되는 제품은 유자차, 홍삼 제품, 각종 소스류, 떡볶이 및 기능성 가공품 등 도내에서 생산된 50여 종의 제품입니다. 한편 도는 7월까지 중국 창사시와 미국 LA 인근, 중국 충칭시에도 안테나숍을 순차적으로 개장할 계획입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